맑다.
어,
꼬르소꼬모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남편이랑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메리 선물을 샀습니다. 주차권도 새로 발급받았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구매했습니다. 부피가 상당합니다. 응? 이게 뭐죠? 이거 그거지.
음,
이어폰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는 거. 쭉 다시 올라가죠. 그거 살 거야?
음,
언박싱 해주세요. 오, 카디퓨저 조슈아래. 음, 그러면 본체랑 오일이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네. 신기하. 오, 향 좋은데?
음.
음. 돌아가고 있나요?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기선 잘 안 보인다.
여기 이렇게 돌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 외야, 외야 파티덱을 예약해가지고 게이트 칠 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와.
아까보다 더 온다.
미쳐 진짜.
야, 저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우비?
우비.
들어갑시다. 딱 가서 앉아야지 뭐. 와, 자리는 진짜 좋은데. 갑자기 비 왜 이렇게 많이.
손 들어주세요.
저랑 같이 가시죠. 솔 오이 된장은 간편하게 잘 모이미가 더 잘.
모르는데?
어, 다 뿌려졌네.
아.
예뻐.
<laughs>
야, 이거 말이 돼?
이거 우리 취소될 것 같지 않아?
옆에, 옆에 끼로.
그니까.
이제는
진짜 이제 너무 많이 온다.
치킨도 온대 이제.
치킨 받으러 가야 돼. 치킨 받아.
치즈 한동안
왜?
이뻐.
예뻐, 한번 찍어.
와, 산호초.
이런 거 이렇게 저기 해야 되는데.
이걸 여기서 먹네.
난 최근에 먹었어. 아, 우럭이 좀 시커멓잖아.
맞아요. 진짜 우리 막 여유 부리는 것도 아닌데.
언제 썼지? 간만에 글래드 호텔에 왔습니다. 갓포아키. 응. 삿포로 맥주.
막 회의하고 있고 이러니까 이제 동네에 되게 허름한 조그마한 언제 해달라니까 얼마냐 삼만 원이래.
귀여운 사케.
그래서
네.
가운데는 찐전복 준비해드렸고요. 위에는 전복 내장 이용한 소스 올려드렸습니다. 네, 유일하게 따뜻한 조각이어서 제일 먼저 나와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왼편은 흰살 생선으로 참돔에.
너무 맛있겠다. 근데 전복이 되게 크다.
그러게.
따뜻한 거 먼저 먹으라고 했으니까.
맛있네.
음, 사케도 괜찮아.
음!
그러더니 아, 자, 자기는 너무 잠이 안 깨서 어디 감히 가리키니 자기야.
난 가는 길에 먹겠어.
그래서 본사진이 장충동의 어떤
갈비에 트러플.
어 괜찮지.
음! 바지락 우동이 나왔습니다. 뭔가 우동면이 투명해.
그러게.
와,
저게 저게 불빛이니까
미쳤다.
그렇지?
좋다.
어,
우와, 너무 예뻐.
그 뒤로 들어갈 수 있지.
우와, 팝콘이야, 팝콘.
좋다.
와, 언제 이렇게 꽃이 만개했을까.
응.
근데 주말에 사람 진짜 많겠다.
여기? 아 근데 뭐 비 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원래 비 안 왔으면 진짜 많았.
아 난리였겠지. 다시 폐쇄했네. 하나님과
아, 와, 너무 예쁘다. 심어놨을까? 좀 큰 거 보시죠.
굉장히 귀엽다.
Feeling real good it seems. Start you matter winter time and spring is my journey. It's something special, have something. It's not a glad to be alive. It's not a story.
역시 일찍 오면 좋아.
어디든 갈 수 있지. 벌써 양재래.
얘가 튀긴 두부야. 짠. 와, 맛있겠다. 버섯 크림 소스래.
이것 봐, 무조림이야, 무조림.
오늘 애기 어떻게 찍었어?
짠.
나 먹어.
오징어. 뭐 치즈 올려서 먹는 그 뭐라고? 뭐라고? 있어.
야, 치코야, 치코야.
어, 위에 치즈가 간이 좀 돼 있어서요. 그러면은 다른 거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그럼.
대단한데? 그냥 소주 먹었어.
봤어, 너도.
이거 원래 북극곰 그려져 있지 않았어?
이게 뭐야?
짠. 잘 찍어봐.
감자전. 얘는 청양 차돌 파스타.
이거 쓰기 전에도 그거 썼잖아.
나, 나 그거였어.
맨날 만나기 전에는 손톱 자르고 와야 된다. 깜짝이라서.
뽀를 줬나 봐.
나는 그
누룽지와 아이스크림.
뭐?
쫄쫄쫄쫄쫄쫄 쫄쫄쫄쫄. 아, 와인 누가 따랐어? 맥주를 누가 와인처럼 따라.
뭐야?
야, 누구 배워봐.
끝났어? 끝났어?
아니, 내가 오늘 같은 날은 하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야.
너 혼자 나 해줘.
어, 너 너네 너네가 내가 오늘 같은 날은 손창하다.
너 혼자 해줘.
오케이? 어? 오케이. 야, 청춘은 바로 지금보다 낫잖아.
아, 그래?
근데 오늘 같은 괜찮아, 괜찮아.
못하겠어.
이렇게. 찍고 있어?
응.
아, 오늘 같은 날은 괜찮아, 괜찮아.
아,
사람인 척.
마라톤으로 하면 열 번이야.
짠. 여기 보면은 코끼리 코야, 코끼리 코. 헉, 대박. 이게 세트인 거야.
어, 너무 귀여워.
무릎이 망가지잖아.
깨릿.
짠. 아, 귀엽긴 하다.
두 장이야?
응.
이제 한 장.
짠.
괜찮네. 달달한 달.
되게 예쁘게 나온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싸먹는 건가?
어, 우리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그 찹스케이크의 그 소스 맛. 맛있다.